네, 안녕하세요. 정든바둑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아주 재밌는 형태의 수상전 문제를 같이 이렇게 풀어보겠습니다. 흑선이고요. 네, 이 문제는 아주 잘 알려진 유명한 그런 수상전 문제죠. 흑과 백 서로 내수지만은 흑이 수상전을 이기기 위해서는 맥점을 잘 찾아야 이렇게 이길 수 있는 결코 그렇게 만만치 않은 그런 형태의 수상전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흑이 수상전을 이기기 위해서 어떤 수단들을 써야 되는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하나하나씩 수를 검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흑이 첫 수를 여기를 한번 이렇게 놔보겠습니다. 네, 그럼 백도 당연히 이 자리에 이렇게 나와서 수를 늘려야 되겠죠. 네, 그럼 이때 흑은 여기 이렇게 치중을 갑니다. 자, 그럼 백은 이쪽에서 이렇게 막아야 되겠고요. 자, 이때 여기서 흑이 이쪽으로 막는다면은, 자, 이때 여기서 백이 무심코 여기 이렇게 나왔다가는 흑이 이 자리를 나와서 이거는 수상전에서 백이 지게 돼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여기서 백은 이렇게 두질 않고요. 여기 이렇게 놓는 수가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흑이 여기 놓는다면 자충이 돼서 바로 백이 이 자리에 나와서 흑이 여기 잡혀버리죠. 네, 그래서 흑은 이쪽으로 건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흑이 넘어갑니다. 자, 이때도 백이 무심코 여기 놨다가는 흑이 이 자리를 나와서 바로 잡혀버리죠. 그렇지만 여기서 백은 또 이 수가 좋은 수가 돼서요. 결국 이렇게 되면은 백이 수상전에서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경우는 흑의 실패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 흑이 여기 놓는 수는 성립이 되지 않고요. 자, 이번에는 흑이 여기다 한번 이렇게 붙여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백도 여기 이렇게 젖혀야 되고요. 자, 이때 여기서 흑이 이렇게 입구자로 놓을 때가 문제인데요. 자, 여기 흑이 이렇게 입구자로 놨을 때 백이 여기 이렇게 차단을 하면 안 되죠. 이렇게 차단을 하면은 흑이 여기를 끊어서, 자, 백이 이게 수상전에서 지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백은 이렇게 놓질 못하고, 자, 여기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그러면 여기서 흑이 이렇게 넘어갔을 때 다시 백은 흑 한 점을 이렇게 따냅니다. 자, 여기서 흑이 이었을 때 무심코 백이 여기 수를 저어갔다가는 흑이 여기 이 자리를 놔서 백이 잡혀버리죠. 네, 그래서 여기서는 백이 수를 저어가기 전에 미리 여기 이렇게 이어서 수를 내려갑니다. 자, 그러면 결국 흑이 여기 이렇게 수를 조일 때 백도 여기 수를 조여서, 자, 이렇게 되면은 백이 한 수 빠른 수상전이 되기 때문에, 네, 이 역시도 흑의 실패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수순 중 흑이 여기 1번 자리에 붙였을 때 여기서 백은 졌었습니다. 이때 여기서 흑이 여기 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 백은 흑 한 점을 이렇게 잡습니다. 흑이 여기 이렇게 단수를 쳐도 백은 여기 흑 한 점을 따내고요. 자, 여기 이때 흑이 여기 있는다면은 백이 이렇게 같이 이어서 앞전과 마찬가지 형태로 백이 한 수 이렇게 빠르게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흑이 그 수상전을 이기기 위한 첫 수는 어디가 될까요? 네, 그럼 바로 정답 수순 알아보겠습니다. 흑의 첫 수는 바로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네, 이 자리가 흑백간 서로의 급소에 해당되는 자리인데요. 흑의 이수에 대해서 백이 여기 이렇게 차단을 한다면 그때 흑은 여기 이렇게 붙여갑니다. 자, 여기서 계속 백이 이렇게 수를 이렇게 조여간다면 흑이 이 자리를 나와서 이렇게 한 수 빠르게 되죠. 자, 여기서 백이 이렇게 놓는다면 자, 그때 흑은 이 자리에 나와서 단수를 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백이 여기 이렇게 끌어간다면 자, 그때 여기서 이렇게 바로 수를 이렇게 조여서 역시 흑이 한 수를 이렇게 빠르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정답 수순 과정에서 흑이 첫 수로 여기를 놨을 때 백이 이렇게 여기를 차단을 하지 않고 네, 이 자리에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 흑은 여기 넘어가는 수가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백이 이렇게 여기를 차단해 간다면 그때 흑은 여기 바깥에서 수를 조여가서 자, 백이 이 자리에 놓더라도 흑이 이렇게 수를 조여서 역시 흑이 한 수 빠른 그런 수상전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엔 그 정답 과정에서 흑이 첫 수를 1번 자리에 놨을 때 백이 이쪽 2번 자리를 이렇게 응수하는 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백이 이렇게 2번 자리에 놓는다면 흑은 이렇게 건너갑니다. 백이 수를 늘리기 위해서 여기 이렇게 이어봐도 자, 이때 흑은 여기 밖에서 수를 이렇게 조여갑니다. 백도 이렇게 수를 조여갈 때 흑이 이 자리에 나와서 결국 흑이 한 수 빠른 그런 수상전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흑이 이렇게 건너갈 때 백이 여길 놓지 않고 네, 이렇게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럼 이때 흑은 여기다 이렇게 놓습니다. 네, 백이 여기 이을 때 흑은 여기 이렇게 수를 조여갑니다. 예, 백도 밖에서 이렇게 수를 조여가지만 결국 흑이 이렇게 내려 빠져서 흑이 한 수 빠른 네, 그런 수상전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이 수순 중에 흑이 여기 이렇게 7번 자리를 막을 때 백이 이렇게 패를 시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젖히는 수는 네, 성립이 안 되겠습니다. 백이 이렇게 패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젖힌다면은 자, 여기서 흑은 여기 이어가고요. 백이 이렇게 수를 조여오더라도 다시 흑 이 자리에 이렇게 수를 메워서 한 수 빠른 네, 그런 수상전이 되고요. 패는 네, 성립이 되지가 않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네, 정답 수순 네, 가보겠습니다. 흑의 첫 수는 바로 이 자리가 되어 있고요. 자, 백이 이렇게 여기를 차단을 할 때, 자, 흑은 여기 붙이는 수가 좋은 수가 되겠고요. 백이 이렇게 수를 조여갈 때 흑이 이 자리를 놔서 자, 이렇게 해서 흑이 수상전에서 이기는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아주 유명한 형태의 그런 수상전 문제를 같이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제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